저 같은 경우는 화장품은 100만 원 정도, 102만 원 정도 구매를 하게 됐고요. 중고거래 가방 같은 경우에 400만 원을 입금을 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총 500만 원?
그런데 약속과 달리 배송이 차일피일 미뤄졌답니다.
생각보다 많이 판매가 되었고 정리를 해주는 도와주는 사람이 정리를 제대로 못해서 물건이 나가는데 차질이 생겼다. 계속 핑계는 여러 가지로 바꿔가면서 배송을 차일피일 미뤘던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배송을 독촉하자 물건 대신 뭔가를 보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카드값이 월 2천이 나가고 본인이 사용한 카드값 내역을 저에게 제가 의심을 하니까 이제 본인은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본인이 한 달에 사용하는 카드값이 1,000만 원 이상이고 남편 혼수로 자기가 본인이 자동차를 구매를 해서 그것도 구매를 1억짜리를 구매한 사람인데 본인이 그 돈이 없어서 사기를 치겠냐라고 하면서 본인의 이제 그러한 상황들을 저한테 오픈을 했던 것 같아요. 제주도 여행을 가서 사진을 찍는다든지 굉장히 좋은 펜션이라든지 호텔에 가서 있는 사진을 올린다든지 그렇게 약간 돈을 많이 사용을 한 장면들을 많이 보여주기도 했었어요.
기다리던 제품이 도착한 건 2달 만이었답니다.
네, 팩트 안에 이제 리필 끼워서 사용을 하는 팩트고요. 요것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내용물도 없이 케이스만 온 겁니다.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더 황당한 건 가방이었다는데요.
물건 받자마자 찍어놓은 이유는 가품이지 않을까라는 의심을 받기 전부터 했기 때문에
안에 그 품번도 보여주세요. 개런티 카드나 그런 건 없네. 음.
가방의 상태는 어땠을까요?
물건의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았죠. 그래서 이렇게 들고 있으면 쭈르르 풀려서 계속 이렇게 가방이 안 잠겨요. 잠그면 계속 열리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떨어져 있는 조악한 상태에 가품이 의심돼가지고 명품감정원에 맡겨서 한국명품감정원에서 나온 감정 소견서인데요. 결과는 가품으로 나왔습니다.
위조품이었습니다. 그런데 지연 씨 같은 케이스가 한둘이 아니라고 합니다.
현재 파악된 피해자는 400명이 넘는 것으로 보이고요. 피해액도 2억 원 이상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른 구매자들을 만나봤는데요. 구입 경로, 배송 과정 모두 지연 씨와 유사했습니다.
친구들한테 이렇게 너 되게 가격 싼데 너도 사볼래?
사볼래 사볼래 해가지고 친구들 것까지 다 같이 사다 보니까 화장품만 250만 원 넘게 구매하게 되었고 저는 보증금까지 빼서 친구들 돈 돌려줬거든요. 1차 때 스레드를 통해서 주문한 건 못 받았고 2차 때 홈페이지 통해서 주문한 것도 못 받은 와중에 이제 물건을 딱 하나 받았어요. 이만큼의 혜택을 보면서도 이 배송 기간을 못 기다려? 이렇게 할인해주는데? 라고 계속 주장을 했고 약간 의심도 하면 이 비위를 거스르면 나 물건 못 받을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마음도 있어.
고소를 하겠다고 하자 주문 4개월 만에 택배를 보내왔다는데요. 불안한 마음에 개봉도 못했답니다.
이게 뭐야?
내가 시킨 건 이게 아닌데.
아, 그럼 처음 뜯어보신 거구나.
그럼요.
참고로 저 케이스 모델이 굉장히 비싼 모델, 2017년 모델이어가지고.
오래된 모델이 이거 안 나와요.
내용물이 없네요.
그럼요. 어머, 이런 직접 뵙고 싶어요. 얼굴 보고 얘기하고 싶어요. 왜 이런 짓을 벌였는지, 뭘 믿고 이랬는지.
의문의 그녀는 대체 어떤 인물일까요? 그녀를 만났다는 사람과 연락이 닿았습니다. 수지 씨는 한동안 그녀의 일을 도와줬다는데요.
자기가 뭐 인맥이 되게 많다 했었거든요. 근데 이불도 뭐 제조 공장에 아는 분이 있어가지고 여름이니까 냉감 이불을 판다 이래서 뭐 아빠가 캘리포니아에 무슨 뭐 대저택 몇 개 갖고 있고 뭐 이렇다 했는데
그녀의 남자친구 생일 파티에도 참석을 했는데 엄청난 이벤트를 목격했답니다.
애초에 밥도 그 청담동 스테이크하우스에서 먹었을 텐데 거기서 제대로 밥 먹으면 5, 60만 원대가 나오는데 씀씀이는 큰 사람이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날 생일 파티를 할 때 케이크 안에 이제 차키를 넣어서 준 거예요. 차키를. 더 세게 쳐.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장면이었다고 합니다. 그녀의 집에도 방문했다는데요.
대구에 뭐 조금 부유한 아파트가 있는데 주민등록증을 보여줬는데 거기로 원래 돼 있었거든요, 주소가. 근데 저를 데리고 간 데는 집이 좀 좋아요. 거기 사진은 제가 찍어놨는데 층고가 엄청 높아가지고 이렇게 돼.
자기 집이라고 보여준
네, 자기 갔었어요, 제가. 무슨 이거 조명이 4억이고 그냥 나 여기 약간 아지트로 쓰는 데다 이러길래 근데 제가 딱 갔다 오고 그 같이 갔다 온 언니가 혹시 몇 호였는지 기억이 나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2천 이런가 이랬는데 갑자기 호실도 너무 좋고 렌트하기 좋은 하우스 했는데 그 호수가 딱 뜬 거예요.
렌트하우스였죠.
렌트로 해서 이제 원래 빌려주는 데였고
그런데 배송이 늦어지면서 구매자들의 항의가 빗발치자 그녀는 수지 씨 핑계를 댔다고 합니다.
이 여자가 몇 천만 원을 중간에서 중복 환불금을 가로채가지고 배송비가 없다 이렇게 된 거예요. 사람들 있는 단체 채팅방에는 뭐 제가 뭐 명예훼손도 했고 뭐도 했고 횡령도 해서 고소를 했다 이랬는데 그런 사실이 <laughs> 전혀 없어가지고.
김사라, 그녀는 어떤 사람일까요? 직접 만나봐야겠습니다. 먼저 그녀의 아파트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그런 사람은 없고요.
김 씨가 머물렀다는 호텔에서는 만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아, JTBC에서 나왔거든요. 예, 혹시 2층에 좀 장기 투숙했던 여성분 있다고 거주하셨다 그러더라고요. 1박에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평균으로 하면 50만 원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쇼핑몰 홈페이지에 기재된 사업장 주소지에도 가봤는데요.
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 아세요?
코퍼레이션.
혹시 뭐 이렇게 생긴 여자가 공장을 운영한다든지 그런 거 없었어요?
이거 여섯 집이거든요.
여섯 집이.
네, 이거 주소가 다 똑같아요. 근데
이런 언제부터 계셨어요, 여기?
한 10년 정도.
10년 정도.
그녀를 안다는 사람은 만날 수 없었습니다. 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며칠 뒤 어렵게 연락이 닿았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씨 되세요?
네, 맞습니다.
behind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저희 한번 언제 약속을 해서
내일 광주경찰서 쪽으로 오실 수 있나요?
뵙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일이요?
네, 12시 정도요. 내일 거기 조사받으면 끝나거든요.
그럼 알겠습니다. 저희가 약속을 해서 내일 뵙는 걸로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저 제 자료도 다 드리고 제가 거짓말 안 했다는 것도 있고 경찰도 무혐의 여러 번 받았거든요, 지금. 저도 억울해요.